자, 오늘은 쇼팽의 녹튼 음악과 함께 오늘 저녁은 밥 4분의 1 공기, 카레 두 국자, 콩나물국, 갈치 반토막, 그러니까 한 마리니까 반마리겠네요. 갈치 반마리를 먹고, 자, 오늘은 그 입맛이 지금 아주 강한 것들을 먹었잖아요. 갈치와 카레. 그래서 제가 오늘은 향이 강한 익모초 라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 익모초 시럽은 제가 2019년 9월 25일에 만들어 두었고, 다음에 제 블로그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 제 블로그에서 그 레시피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익모초는 아시는 분보다는 모르시는 분이 많겠지만 일단 젊음을 가져다주는 신비의 묘약입니다. 제 말을 믿으시고 익모초 라떼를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도 그 밀크티를 먹었기 때문에 우유는 100ml만 먹겠습니다. 자, 우유를 100ml. 네, 익모초 라떼도 200ml에 제가 20ml를 하거든요. 좀 달게 만들어 가지고. 근데 우유 100ml이기 때문에 10ml만 넣겠습니다. 자, 익모초 향이 좀 강합니다. 약간 약 냄새가 좀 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지인에게 먹어보라고 했더니 싫어하더라고요. 몸에 좋은데. 몸에 좋은 게 아니라 젊어지는 약초라니까요. 네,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익모초를 지금 우유 100ml에 200, 우유 100ml에 익모초를 10ml를 넣었는데 5ml 정도 더 넣어도 되겠습니다. 자, 5ml만 더 넣어 볼게요. 짠. 근데 이 익모초는 아마 경험하지 못한 신세계 그런 <laughs> 맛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이런 약초를 많이 먹어서인지 이 향이 전혀 거부감이 없는데, 티를 즐겨하지 않고 뭐 커피만 먹는다던가 또는 아니면 다른 티를 먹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굉장히 거부감을 가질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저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
네. 익모초는 한약 냄새 향이 좀 나긴 납니다. 강한 향이 나고요. 그 향은 사실은 우유 맛 때문에 우유의 향에 가려져 있는데 맛에는 확실히 그 강한 익모초 향이 납니다. 네, 네, 한약 같은, 네, 그런 향이 납니다. 자, 입맛은 카레와 갈치를 먹고 지금 향이 강한 익모초를 마시니, 익모초 라떼를 마시니 입안이 한층 개운해지는, 깔끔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익모초 라떼였습니다. 갈치와 카레 뒤에 익모초 라떼 괜찮은데요? 자, 그럼 이만 총총.